리볼빙 현금 서비스는 신용카드 한도는 있지만 현금이 필요할 때 이용하는 서비스인데요. 이건 받는 즉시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법정 최고이자 19.9%까지 이자가 발생하고 있는 100만원을 빌려서 썼을 때 20만원의 이자로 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신용카드를 쓰는데 현금이 필요할 때 어떻게 해야 손해를 안 보고 마련이 가능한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금 서비스의 정식 명칭은 단기 카드 대출입니다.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카드사가 지정한 만큼의 한도 내에서 현금을 마련할 수 있고 별다른 심사 없이 바로 현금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만큼 리스크가 엄청난데 19%대 이자로 큰 부담이 됩니다. 카드론의 정식 명칭은 장기 카드 대출입니다. 은행이 아닌 카드사에서 가입 고객을 대상으로 무담보 대출을 실행해 주는 것입니다. 기존의 대출과 다른 점은 은행 방문, 보증, 서류 제출 등 복잡한 절차 없이 신용카드 인증만으로 빠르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현금 서비스보다 높은 한도를 받을 수 있지만 마찬가지로 이자율이 말도 안 되게 높습니다. 그렇다면 현금 서비스와 카드론 결국에 카드사를 통해 신청하는데 신용점수에 영향을 줄까 하는 의문이 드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하자면 엄청나게 큰 영향을 준다입니다. 결국 두 가지 서비스 모두 대출 서비스이고 카드사는 이금융권이기 때문에 대출 이력이 모두 남고 받는 즉시 신용점수가 크게 하락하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는 신용카드 한도를 이렇게 쓰셔서 손해없이 현금을 마련해보세요. 한도를 통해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걸 상품권 전문 매입업체에 판매를 해서 19%의 이자보다 낮은 수수료를 지불하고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인데요. 눈치채셨겠지만 이게 대출이 아닌 개인이 판매하는 방식으로 이뤄지기 때문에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신용점수에도 영향이 없습니다. 가장 큰 건 매달 비싼 이자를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만약에 상품권 매입업체를 찾기 힘드시다면 제가 썼던 정식 등록업체 이용해보시라고 고정 댓글을 공식 홈페이지 링크 남겨둘 테니 문의하셔서 자세한 진행 과정 설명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